안녕하세요. 심중섭입니다. 오늘은 고3 학부모의 사연을 가지고 시작해 볼까 하는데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고3 엄마입니다. 우리 아이가 내신은 2.05이고 학생부는 비교적 잘 되어 있는 편이에요. 종합전형으로 서연고, 서성한 공대를 지원하려고 하는데 어디까지 가능할까요? 라는 내용이 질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질문에 있는 것처럼 사실은 1등급 후반부터 2등급 초반 이러한 내신 등급을 가진 학생의 경우가 가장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함께 하신다면은 이런 고민도 어느 정도 해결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종합전형으로 뽑고 싶은 학생의 유형은 대학마다 똑같지 않아요. 그래서 대학마다 다르다, 약간씩 다르다, 그리고 상당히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점을 감안해 두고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면 될 텐데요. 우선적으로는 이제 서울대와 연세대, 고려대 세 개 대학을 이제 비교해서 한번 알아보고요. 다음에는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의 종합전형의 종류를 보면 서울대는 지역균형과 일반, 연세대는 활동우수형, 물론 이제 국저형이 있지만은 규모가 작아서 제외를 했고요. 고려대는 학업우수와 계열적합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형 방식을 보게 되면 대부분의 경우 서류로 1단계를 통과시키고 2단계 면접을 통해서 최종 우리가 합격자를 우리가 결정하는 그런 건데요. 면접의 대상자 비율은 전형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죠. 그 다음에 고려대 학업우수의 경우는 이제 면접 없이 서류로 100%로 하는 그런 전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수능 최저 기준이 있어요. 없는 것은 서울대 일반과 고려대의 계열적합 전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려대 학업우수 전형의 경우는 4, 8로 최저 기준이 좀 센 편이죠. 그러한 최저 기준도 있다. 이걸 맞출 수 있느냐 없느냐도 합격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러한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종합전형에서 좀 더 합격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각 전형별로 고교, 유형별로 합격자의 비율이 과연 어떻게 되느냐, 그걸 참고해서 지원하시면은 좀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게 조사를 해봤는데요. 서울대의 지역균의 경우는 역시 일반고가 96% 제일 많죠. 그 다음에 자사고가 일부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전형의 경우에는 영재고, 과학고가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34%, 일반고는 31% 되고요. 외고, 국제고, 자사고의 비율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고르게 이렇게 분포하고 있는데, 일반고 입장에서는 일반 전형이, 서울대 일반 전형이 유리하지는 않다는 것을 여기 보면 알 수가 있죠. 연세대 활동우수의 경우는 이렇게 가로를 치고 위에 이렇게 숫자가 나타나 있는데, 가로를 친 것은 최초 합격자입니다. 위에 부분은 최종 합격자 비율이 되는데, 요걸 참고하시면 좋은데, 특히 이제 면접 대상자가 되느냐 안 되느냐도 이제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반고의 경우는 최초 합격자의 비율은 50% 안 되고 최종 합격자 비율은 이제 50% 넘는다. 이런 점을 감안하시고, 영재고나 과학고, 그다음에 외고, 국제고의 경우에는 최초 합격자 비율보다 최종 합격자 비율이 낮죠. 이것은 이제 다른 데로 빠져나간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고려대의 경우는 학업우수의 경우는 이제 영재고나 과학고 비율이 거의 없습니다. 0.2% 정도로 거의 무시할 정도였기 때문에 일반고 학생들이 결국 조금 더 유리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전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자연계 학생들이. 그 다음에 계열적합의 경우에는 위에 있는 경우를 보게 되면은 이게 인문계 학과가 되겠고요. 그래서 역시 외고와 국제고의 비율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이 자연계인데요. 영재고와 과학고 비율이 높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고 비율은 낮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경우도 잘 전략적으로 접근하면 저 합격 확률을 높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반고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서울대 일반 전형이나 활동우수 계열 적합의 경우에 어떤 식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지에 대한 거를 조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우선 일반고의 자연계 학생이라면은 결국은 어느 고교 유형들 학생들하고의 경쟁일까요? 물론 이제 자사고와도 경쟁이 되긴 하지만 영재고나 과학고 학생들과의 경쟁이 조금 더 치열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 서울대 그렇습니다. 서울대는 영재고 과학고 비율이 34%이지만 전체적으로 자연계 학과의 경우는 아마 거의 한 50 내지 60% 이렇게 되니까 일반고 학생이 조금 더 확률이 요거보다도 더 낮아질 거예요. 그래서 잘 전략을 가지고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된다는 점을 감안해 주시면 되겠고, 연대도 마찬가지로 최초합격자 비율이 13%로 낮지 않거든요. 그런 점을 또 고민해야 되고, 특히 고려대 계열적합에서 자연계 학과의 경우 영재고 과학고 비율이 71%가 되니까 이런 것도 우리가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 일반고의 자연계 학과의 경우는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종합전형에서 영재고와 과학고의 경쟁이 어떻게 되느냐, 요거를 그 다음에 이러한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느냐, 이런 전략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일반고의 인문사회의 경우에는 결국은 외고나 국제고, 자사고와의 경쟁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거에 경쟁 우위를 가질 수 있다면 합격할 확률이 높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일반고의 입장에서 이러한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에 지원할 때 어느 쪽을 좀 공략하는 것이 좋으냐 하면은 서울대의 경우는 역시 지역균형이 되겠고요. 물론 지역균형의 경우 이제 학교당 2명씩을 추천받아야 되는데 추천 대상자가 되느냐가 이제 중요하죠. 그래서 추천받을 수 있다면은 일반이나 지역균형이냐를 고민하지 말고 지역균형 쪽으로 지원하는 게 좋다. 그 다음에 고려대 학업우수형의 경우는 뭐 자연계든 인문계든 상관없이 이쪽을 좀 공략하는 게 좋다. 특히 자연계의 경우에는 영재고나 과학고의 비율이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훨씬 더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고려대 학업우수의 경우는 수능 최저인 4.8을 맞출 수 있다고 하면은 적극적으로 좀 조건이 되면 지원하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적으로 일반고의 입장에서 이런 대학들의 이제 종합전형에서 어떤 정도의 내신 등급을 가져야 지원 가능하냐, 이걸 좀 살펴보면은 제가 이제 쭉 상담한 거를 이제 기반으로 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의치약의 경우는 최소 1.5는 돼야 된다. 물론 의대나 치예과의 경우에는 1점대 초반이어야 되죠. 그런데 약대는 1.5 정도에서도 합격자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자연계 학과의 경우는 2.5. 물론 이제 대학의 전형마다 좀 차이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잠시 후에 알아보도록 하고요. 인문사회계의 경우는 2점대 후반까지도 합격자가 실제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점을 감안했으면 좋겠는데, 실제적으로 대학별로 지원 가능한 내신 등급을 대략적으로 알아보면은요, 서울대는 1등급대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2등급대에서 합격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특히 자연계보다는 인문계 쪽에 그런 일이 발생을 하는데 그것도 2등급 초반 이렇게, 그렇지만은 1등급대에만이 이제 경쟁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연세대는 1등급대가 훨씬 유리합니다. 그래서 연세대의 경우는 1등급의 경우라고 하면은 좀 적극적으로 좀 잘 선택해서 지원하는 게 좋다. 그 다음에 생기부가 어느 정도 좋고 경쟁력이 있다면은 2등급 초반까지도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고려대의 2등급, 고려대의 경우는 2등급 중반까지는 학업우수의 경우에 합격자가 나오는데, 고려대의 계열 적합의 경우에는 2등급 후반 정도까지도 실제로 일반고에서 이제 합격자가 나오니까 이런 점을 참고로 해서 지원해 주시면 좋겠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결국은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의 종합전형을 지원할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연계, 인문계에 따라서 어느 고교 유형과의 경쟁이나 이런 점을 감안해서 일반고 지원자가 좀 고려를 해야 될 점은 이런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면접 대상자가 될 수 있느냐. 아무리 뛰어난 그 자기의 생기부를 갖고 있고 내신 성적이 아무리 높아도 결국은 요 면접 대상자가 되지 않으면은 최종 합격자가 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결국 면접 대상자가 내가 될 수 있느냐, 즉 여기서 보면은 자연계 같은 경우는 영재고와 과학고 학생들과의 경쟁에서 얼마나 우위를 할 수 있느냐, 즉 학생부의 경쟁력이 있느냐 또는 내신 경쟁력이냐 이런 거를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영재고나 과학고 학생들이 덜 선호하는 이런 학과를 선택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인문사회의 경우에는 외고, 국제고, 자사고와의 경쟁이기 때문에 이런 경쟁에서 내가 면접 대상자가 될 수 있느냐, 그 다음에 학생부의 경쟁력이 있느냐, 뭐 이런 점을 감안해서 지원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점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일반고를 이제 기준으로 했을 때 의치, 뭐 한약 이런 데를 제외하고 우리가 학생부가 우수하고 내신이 1에서 1.5등급 정도 된다면은 어디를 지원하는 게 좋으냐. 저는 당연히 이게 추천을 받을 수 있다고 하면은 서울대 지역균형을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서울대 일반 전형도 당연히 뭐 지원했을 때 경쟁력을 갖고 있겠죠. 그런 점이고, 연세대 고려대의 경우는 요 정도가 된다 하면은 저는 연세대의 추천형 교과 전형이죠. 그 다음에 고려대의 학교 추천 교과 전형에 적극적으로 지원하면은 합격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학생부가 우수하고 그 다음에 내신이 2등급 이내라고 하면은 그 서울대 일반 전형도 우리가 한번 적극적으로 이제 지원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연세대의 활동 우수도 이제 경쟁력이 있다고 보고, 그 다음에 고려대 학업 우수나 당연히 이제 계열 적합도 학생부가 우수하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학생부가 우수한데 내신이 2에서 뭐 2.5등급 정도 된다. 즉 2등급 한 초반이나 뭐 중반 정도 된다 그러면은 어디에 지원하는 게 좋으냐면은 고려대의 학업 우수, 그 다음에 계열 적합형에 지원하는 게 좋다. 실제로 고려대 학업우수의 경우는 아주 잘 들어간 학생의 경우는 2.5 정도 근처에서 들어갔고요. 계열 적합인 경우는 2점대 후반에서도 우리가 들어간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학생부도 보통이에요. 그런데 내신은 좋아요. 1등급 안에 들어간다. 이런 학생의 경우는 어디를 지원하는 게 좋으냐. 최저로 맞출 수 있다면은 연세대 활동우수, 그 다음에 고려대 학업우수 전형으로 우리가 지원하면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는 서성한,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의 경우를 좀 알아보면은요. 서강대는 종합전형이 일반 전형 하나밖에 없고요. 성균관대는 융합형, 탐구형, 성균인재 3개가 있습니다. 한양대는 추천형, 서류형, 면접형이 있고요. 전형 방식을 보면 대부분이 면접보다는 서류 100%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면접을 보는 전형의 경우는 성균관대 성균인재 전형으로 면접에서 4 내지 5배수를 뽑고요. 한양대의 면접형이 7배수를 뽑아서 면접을 해서 최종 합격을 이제 결정하는 그런 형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강대, 성균관, 한양대의 종합전형의 특징은 대부분 서류 100%가 많다. 일부가 면접 전형이다. 요 인원도 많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수능 최저도 거의 대부분이 없다. 그 다음에 추천형인 경우, 한양대 추천형인 경우가 3합질로 이게 유일하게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의 경우에도요. 우리가 지원할 때 고교 유형별로 합격자 비율을 참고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이제 서강대의 경우는 일반 전형 하나밖에 없다 그랬는데 일반고 학생이 절반 정도 되고요. 외고와 국제고 학생의 비율이 높아요. 다른 데보다. 요게 이제 특징이에요. 그래서 인문계 학생들의 경우에는 조금 더 경쟁이 치열할 수도 있다라는 점을 하게 되겠고요. 생각하면 되겠고, 자연계 학생의 경우는 영재고 과학고 학생의 비율이 적습니다. 그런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성균관대의 경우에는 일반고의 비율이 한 절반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외고, 국제고, 자사고 이렇게 되고, 영재고, 과학고 비율이 한 10% 됩니다. 그래서 자연계 학과의 경우에는 뭐 계약 학과도 있고 또 선호하는 학과도 있기 때문에 이런 비율이 되는 것 같아요. 한양대의 경우에는 일반고가 절반이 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외고, 국제고, 자사고인데 자사고 비율이 좀 높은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영재과학고 비율도 한 8% 정도 되는 게 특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 대학별로 이제 특징을 보면은 서강대는 사실 일반고가 지원했을 때 쉽지 않습니다. 제 사례를 보게 되면은 2점대 초반 아주 2.0 이렇게 되는 학생이었는데 서강대와 고려대를 동시에 지원했는데 서강대는 떨어지고 고려대는 붙었어요. 거의 비슷한 학과였는데 그런 점에서 그리고 그 학교가 일반고 중에서도 좀 좋은 학교였어요. 실제 생기부도 잘 돼 있었고 그런 점에서 서강대의 경우는 일반고는 쉽지 않다는 게 일반적인 인식이고 저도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뭐 여건이 되면은 뭐 얼마든지 지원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성균관대의 경우는 역시 내신 성적을 좀 많이 반영하는 편입니다. 즉 종합전형이라도 내신이 유리한 학생, 특히 일반고 학생이라면은 1등급 안에 드는 학생이라면은 어느 전형이든 지원했을 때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양대는 내신보다는 학생부가 좋아야 됩니다. 모든 이러한 세 가지 종합전형 마찬가지입니다. 학생부 일단 좋아야 돼요. 그래서 좋은 정도가 다른 학교들보다도 훨씬 좋아야 된다. 이런 점을 우리가 감안하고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서성한의 경우에 합격자의 70% 컷이 이제 각 대학마다 발표되어 있는데요. 학과에 따라서는 1점대 중반에서부터 4점대 초반까지 있습니다. 70% 컷이. 이건 믿어도 될까요? 일반고 입장에서는 이걸 믿으면 안 됩니다. 이걸 믿고 지원할 때는 나고 큰 낭패를 볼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일반고 입장에서 지원 가능한 내신은 어느 정도냐? 제가 볼 때는 1등급 후반에서 2등급 최고 2등급 후반 정도까지. 이런 학교에 따라 좀 차이가 있는데 요 정도의 경우가 지원했을 때 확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대학마다 좀 차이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학생부는 보통이에요. 보통인데 내신은 1등급인 학생이 있어요. 그러면 어떠한 대학과 전형에 지원하는 게 좋으냐? 저는 서강대의 일반 전형, 그 다음에 성균관대의 어느 전형이든지 간에 지원했을 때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한양대는 안 되느냐? 학생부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아닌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그 다음에 학생부가 우수하고요. 내신이 한 2등급 초반까지인 학생은 어떻게 되느냐. 이런 학생의 경우는 서강대, 성균관대에 한번 또 지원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한양대의 경우는 저는 적극 추천입니다. 그래서 한양대는 한번 지원해 보는 것도 좋다.
그 다음에 학생부가 매우 매우 우수하고 아주 좋다는 얘기죠. 내신은 2등급 중반에서 후반 정도 되는 학생이라면은 저는 한양대에 한번 적극적으로 서류형이 또는 그 다음에 최저를 맞출 수 있다면은 뭐 추천형이든 면접에 자신이 있다면은 면접형이든 어디든지 간에 지원해서 일반고 학생이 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것은 한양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6학년도 서연고 서성한 종합전형의 지원 전략에 대해서 대략 알아봤는데요. 좀 더 자세한 거는 개인의 학생부라든가 내신 성적을 좀 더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대략적으로 지원했을 때 요 정도로 이제 가능하지 않을까 해서 알아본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학생부가 우수하다 이런 학생이라면 1등급 되면은 서연고, 서성한 모두 적극적으로 지원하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2등급에서 2등급 초반 정도 된다면은 연세대나 고려대, 서강대, 성균관, 한양대 이런 대학에 이제 지원할 수 있죠. 서울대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2등급 중반에서 2등급 후반이라면은 학생부가 우수한 경우는 한양대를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고요. 학생부가 보통이다 그런 경우에는 1등급인 경우는 연세대나 고려대, 서강대, 성균관대 이런 데에 지원하게 되면은 합격 확률이 좀 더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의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은 좋은 정보 빠르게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